네, 안녕하십니까. 포커스 경남 남두혁입니다. 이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구 개월 만에 국회를 통과하면서 우주항공청 설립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는 오월이면 사천에 우주항공청이 개청을 할 예정인데요. 자, 우주항공청 개청을 위해 경상남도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류명현 경남도청 산업국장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관련해서 저희가 박완수 지사님과 말씀을 좀 나눈 바가 있는데요.
네.
아, 주로 지사님과는 우주항공청의 큰 그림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말씀을 좀 나눴었고, 오늘 국장님을 이 자리에 초대한 이유는 좀 실무적인 이야기가 궁금해서입니다.
네.
먼저 우여곡절 끝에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이제 통과를 했거든요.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네.
원래 실무자가 제일 마음이 좀 졸이는 법입니다. 그동안에 많이 좀 힘드셨을 걸로 예상이 좀 되는데 어떻습니까?
네.
좀 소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그 심지어 지사님께서 국회 앞에서 일 인 시위도 했고, 우리 범도민 걸기대회도 했고, 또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사님이 작년 유월에 프랑스 툴루즈를 다녀왔고 미국의 나사를 다녀왔습니다.
예.
그래서 준비를 많이 했는데, 특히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특별법 통과를 위해서 우리 힘을 모아주신 삼백삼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도의회 지역국회의원, 그리고 상공회의소 많은 분들이 정말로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들이 어떻게 요 우주항공청을 잘 안착시키는 게 저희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우주항공청 특별법 하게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사천에 우주항공청이 들어오겠구나.
네.
그리고 이제 뭐 미국의 나사처럼 체계적으로 우주 개발을 하겠구나, 이렇게 이 정도 생각을 좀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법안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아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좀 여쭤보겠는데요.
네.
일단 특별법 내에 보게 되면 뭐 특례 조항 같은 경우도 좀 있다고 하고, 그 법안의 내용과 그 의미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를 좀 짚어주시죠, 국장님.
예. 예, 그, 여기 법이 그 명칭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특별법입니다. 특별법.
예.
그래서 우주항공청이 제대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그 기존의 연구개발 중심의 아주 탄력적인 조직 운영이 좀 필요해서 프로젝트 조직이라든지 아주 유연한 조직을 좀 반영을 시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세계적인 그런 전문가들을 그 모시고 와야 되기 때문에 또 유연한 인사, 채용, 보수, 뭐 파견, 겸직 그런 인사상의 특례들을 굉장히 많이 두고 있습니다.
예. 네. 예.
특히 임기제 공무원들이 많이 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좀 많이 그 신경을 썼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경남도청 조직 내에도 우주항공산업과가 있거든요.
네.
이거 언제 만들어진 거고요. 예, 요게 별도 조직을 이전에 구성하신 이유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저희가 박완수 도지사께서 취임을 하시고 그게 작년 팔월에 우주항공과, 그러니까 재작년이 되겠네요.
네.
우주항공산업과를 신설하였고, 그 관련해 가지고 최근에는 올해부터 해가지고 우주항공 복합도시를 그게 건설하기 위해서 우주항공청 협력 파트, 그다음에 우주항공 복합도시 파트, 지금 파트라는 개념을 쓰고 있는데 기존의 담당 사무관 조직을 의미합니다.
예. 네.
이렇게 별도 조직을 지금 현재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주항공산업과가 있고 경남도내 내부에 그 과 밑에 우주항공청 협력 파트가 있고 우주항공복합도시 파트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우주항공청 협력 파트라면 뭐 구체적으로 우주항공청의 뭐 기능 유지를 위한 인프라 뭐 이런 걸 이제 뭐 지원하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우주항공, 예, 이제 우주항공 협력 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오월이면은 임시청사가 개청될 것이고, 그 관련된 준비 사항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거기서 임시청사가 끝나고 나면은 장기적으로 우리 도 입장에서는, 사천시 진주시 입장에서는 우주항공 복합도시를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거기에 관련된 인프라라든지, 예를 들면은 케이티엑스라든지, 그리고 우리 사천공항에 어, 국제공항으로 승격을 한다든지, 그런 장기적인 프로젝트, 인프라 사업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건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여쭤, 여쭤보겠고요.
네.
자, 아까도 제가 오프닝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는 오월이면 예, 임시청사가 이제 들어설 예정입니다. 임시청사 확보가 쉽지 않았다면서요, 국장님.
네.
그러니까 저 재공모 절차도 있었다고 하던데요. 이건 뭡니까?
저희가, 예, 저희가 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공모를 했는데, 그게 이제 건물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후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황에서 한 두 개 정도가 나왔습니다.
예.
두 개 정도 나왔는데, 또 과기부 입장에서는 그게 어느 정도의 면적 규모가 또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 정도가 좀 모자라 가지고 추가를 그 모집을 했고, 최종적으로는 우리 사천의 그 아론 비행 선박 산업 건물이 최종적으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예. 아론 비행 선박 산업이에요, 그죠?
네.
예, 그 건물이. 근데 이게 이전에 무슨 뭐 폐업 조선소 건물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예. 기존에 그 사천의 우리 항공국가산단 위쪽이고, 기존의 특화단지 아래쪽에 에스피피 조선이라는 건물이 있었습니다. 그 건물을 지금 현재 아론 선박이 쓰고 있는데, 그, 그게 이제 앞으로 사용해야 될 그런 후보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네. 예. 이거는 말 그대로 임시청사죠.
네, 그렇습니다.
잠시, 잠시 사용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항공복합도시, 예, 우주항공복합도시에 당연히 또 새로운 청사가 들어서게 될 것이고요, 앞으로.
우주항공 복합도시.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까지 사용할 건물로 예, 일단 선정이 된 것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우주항공청을 중심으로 한 우주항공복합도시도 이제 추진에 많은 관심이 몰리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규모가 될지 또 어떤 형태의 복합도시가 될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큰 부분인데요.
예.
자, 일단 도 차원에서 어떤 로드맵을 구상하고 계신지가 좀 궁금합니다. 지난번에 지사님하고도 잠시 좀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실무 입장에서 실제로 어, 어느 정도의 로드맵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지가 궁금해서요.
예. 예.
예, 저희가 작년 유월 달에 지사님을 모시고 프랑스 남부에 그 우주항공산업이 집적화된 툴루즈를 다녀왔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에는 우주항공 기업들이 집적화되어 있기도 하지만은 프랑스 국립우주청이 거기 내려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도의 모델이 될 수가 있는데 인구는 한 오십만 명 정도 됩니다.
아,
오십만 명 정도 되는데 산학연이 모두 집적화되어 있는 그런 대표적인 도시이고 우수한 인재가 또 모여듭니다.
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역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보는 관점에서의 어떤 복합도시 모델은 어, 오히려 미국 나사보다는 프랑스 툴루즈가 해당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프랑스 툴루즈는 산학연이 집적화되어 있고 또 하나는 이 툴루즈가 생성된 그 또 배경이 우-, 프랑스 국립우주청이 툴루즈에 가게 된 동기가 드골 대통령이 지방 분권 차원에서 이전을 시켰습니다.
아, 비슷하네요.
그렇죠. 아주 비슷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경상남도가 그리고 우주항공청이 대한민국 우주항공청이 어떻게 보면 모델은 프랑스 툴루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 주셨던 그 어, 연구 인력 같은 직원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 이제 안정적으로 사천 지역에 정착하기 위한 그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서 정주 여건을 마련하는 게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요.
네. 예.
그래서 우주항공 복합도시 추진은 아주 장기적인 대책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단기적인 대책으로 정주 여건을 좋게 만들기 위한 방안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시고 계신지요?
예. 저희, 예, 일단 우선적으로 임시청사에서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기간이 이제 이 년이 될지 한 삼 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기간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안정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특히 이제 과기부의 역할, 우리 지자체 역할, 이 역할을 명확하게 좀 구분을 해가지고 예를 들면 과기정통부에서는 임시청사 리모델링도 해야 될 것이고 또 옛날에 우리 세종시 사례에 의하면은 이주비도 좀 지원을 했습니다.
예. 예. 과기부는 어떤 걸 하나요? 예.
음. 월 한 이십만 원씩 이 년간 지원한 그런 사례도 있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 차원에서 좀 준비를 해야 되겠고 지원을 해야 될 것이고 우리 도에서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예를 들면은 아주 구체적으로 주택 분양 시세라든지 이런 정보까지 저희들이 다 제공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각종 셔틀이라든지 교통 이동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경남도와 사천시에서 준비를 아주, 어, 깊이 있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경남 지역의 우주항공 산업의 역량이 있잖아요.
네.
요 부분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예, 그걸 좀 어느 정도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대한민국의 우주산업은 경상남도의 우주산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국내 우주항공산업의 그 생산액이 한 칠십 퍼센트를 우리 경상남도에서 하고 있고 또 국내의 우주항공산업 기업들이 최대로 집적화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과 종사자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경남에 위치를 해 있고 또 우주 관련해서는 누리호, 다누리 이런 개발 사업에 우리 다수의 경남의 기업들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최근에 방산 분야의 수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항공 분야의 수출은 이천사 년부터 지금까지 전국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역량을 갖춘 경남의 우주항공청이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도 차원에서 이제 우주항공청이 내려오고 도시가 만들어지고 이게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한 기대도 있을 것 같아서.
그 기관들이 있을 때 지역에는 어떤 효과가 있을까, 실익이 있을까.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을 대표적으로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주항공청은 우주항공산업에 육성하는 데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합니다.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주위로 기업들이 모여듭니다. 기업들이 모여들고 두 번째는 젊은 우수한 인재들이 모입니다.
음. 예, 예.
그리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우주항공의 생태계가 조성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 지역의 경제가 활성화되고 지역이 발전되고 그런 이제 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대한민국 세계 오 대 우주 강국을 우주경제 비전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또 우리 도 차원의 그런 비전을 준비하고 있고 조만간 아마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도 입장에서는 지방 분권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실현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아까 말씀하신 그러한 부분들이 한 곳으로 집중되고, 그렇죠?
네.
예, 도시가 커지고 사람들이 몰려들고, 예, 이렇게 해서 실제로 지역경제 활성에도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우주강국이라고 하는 그 위상을 경남에서부터 꽃피우는, 예, 이런 걸 또 우리 도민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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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말씀 주신 것 중에서 아까 뚫루주, 예, 뚫루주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거기 프랑스 남부 도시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요 도시를 계속 이제 말씀을 주고 계셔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그러니까 어떤 비슷한 점이 많은 것인지, 또 어떤 점들을 실제적으로 벤치마킹하고 계신지, 그래서 결국은 사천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고 싶으신 것인지.
네. 네.
예.
그래서 저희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뚫루즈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우주항공 분야의 산학연에 집적화된 곳, 그리고 지방 분권을 실현하고 있는 곳.
예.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제 그 지사님과 같이 가서 이런 점을 배워왔고, 프랑스 뚫루즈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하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프랑스 남부 지역에 우주항공산업을 집적화를 시켰습니다.
예. 예.
시켰고, 그다음에 저희 이제 우리에 해당되는 우주항공청에 해당되는 프랑스 국립우주청이 거기에 뚫루즈 지역으로 내려가게 된 이유는 드골 대통령의 지방 분권화 정책 차원에서 칠 년에 걸쳐서 이전을 했습니다.
예. 예.
육십팔 년도에 이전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그러면은 수도 파리에서 프랑스 남부 지역으로 내려가는 과정에 있어서 저항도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는데 내려가는 과정에서 저항이 없었습니까? 말씀을 드리니 답변이 오, 우리 칠 년 걸렸습니다.
아.
그 과정을 기록한 책이 한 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책도 받아와가지고 지금 번역도 거의 마무리 다 된 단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도 우주항공 복합도시를 만들면은 산학연의 집적화를 시켜가지고 대한민국의 우주경제 비전을 실현하고 음.
예.
또 우리 도 차원에서는 정말로 수, 지금 현재 수도권의 그 과밀화 뭐 굉장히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지방 분권의 새로운 모델을 하나 우주항공청을 계기로 하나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가 지금 현재 진주 사천 지역으로 한 사십만 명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네.
저희는 장기적으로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도시가 크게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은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백만 정도의 서부 경남의 중심 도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아, 네네. 그렇게 커진다고 한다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여러 대학들도 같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지역에 우주항공을 전문으로 하는 대학도 따로 만들어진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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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원래 있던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게 내려오면서 생긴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작년 유월 달에 그 저기 경상대학교 한순기 총장님이 같이 갔습니다. 같이 가서 거기 국립경상대학교하고 툴루즈 대학하고 우리 그, 그 산업 쪽에 우주항공 분야 교류 협력을 하기 위한 엠오유도 직접 체결했습니다.
네. 음.
저도 그 현장에 같이 갔었고, 그 대학을 당연히 산학연이기 때문에 대학, 그리고 앞으로는 연구소까지 그렇게 유치를 해서 집적화를 시켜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 학, 그 산학연의 그 학 부분을 좀 여쭤보려고 안 그래도 지금 질문을 드린 건데요.
네, 네,
방금 말씀하셨던 이제 경상국립대도 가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올해 관련 학과를 개설해서 처음으로 이제 신입생을 받은 거거든요.
네, 네,
그 별도의 그러니까 우주항공 분야만 특화된 학교 있지 않습니까?
네,
뭐 대학도 좋고 아니면 다른 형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것도 구상을 좀 두고 계신가요?
네. 지금 그 최근에 이제 경상 국립경상대학교에서 그 글로컬 대학으로 해가지고 그 선정이 되었는데 핵심 분야가 우주항공 분야에 음.
네네.
그런 특화된 그런 학과라든지 대학이라든지 그걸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경상도에서 선도적으로 이런 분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우주항공 분야에 어, 세계적인 그런 어, 특화된 대학도 우리가 음.
예, 예.
어, 육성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경상국립대를 중심으로 한 예, 우주항공 특성화 대학 예, 부분을 조금 더 그 중점적으로 이제 추진하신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별도의 대학이라는 걸 생각하신다기보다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래서 뭐 우주항공청 개청으로 지역 인재들 있잖아요.
네.
예, 저희가 이제 경제적인 상황들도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부분 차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취업 아니겠습니까?
예. 네.
일자리가 이제 많아지는 부분인데, 그래서 지역 인재의 취업 같은 경우 또 일자리 창출, 여기에 또 기대가 아주 큽니다.
예. 예.
예, 지역 차원에서는 도에서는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시고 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예, 그 취업 관련해 가지고는 그 저희가 저 지사님과 미국 나사에 갔을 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예.
그 나사에는 지방에 각 지방별로 특성화된 임무가 있습니다. 임무가 열한 개 센터가 있는데 그럼 열한 개의 센터가 지역에 있는데 예를 들면 휴스턴에도 있고 엘에이도 있고 있는데 거기에는 지역에 그 나사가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효과가 나타났습니까?
음.
이런 질문들을 좀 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 나사 관계자가 답변하기를 우선적으로 기업이 들어옵니다. 음. 기업이 들어오고 두 번째 연구기관 관련해 가지고 우수한 인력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특히 젊은 인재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생태계가 형성이 됩니다.
네.
그렇게 생태계가 형성이 되니까는 지역 경제가 자연스럽게 살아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일자리라는 게 우리가 이제 우주항공청이 내려오면은 우리 산업부 기능이라든지 과기부 기능이라든지 그런 기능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그런 사업들이 어, 연구기관과 기업들이 민간 합동을 해가지고 그런 프로젝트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질 것이고 그 과정에서 우리 지역에 있는 인력들, 핵심적인 게 음. 우리 지역에 필요한 인력을 우리 지역에서 육성해서 키워서 그 인력들이 수도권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좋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머무는 데에도 우주항공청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봅니다.
수도권에 있는 인재들이 내려와야죠, 또.
그렇죠.
저 지역 인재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은 뭐, 뭐 자타가 공인하는 항공우주 관련된 가장 큰 기업인 카이가 사천에 또 지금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기업 이외에 관련된 기업의 어떤 그런 움직임이라든가, 예, 사천으로 어떤 이전을 뭐 생각하고 있다든가, 뭐 연구기관의 어떤 그런 이전이 뭐 거론되고 있다든가, 뭐 그런 얘기가 좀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예. 예, 저희가 이제 연구기관 같은 경우에는 대전에 있는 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천문연구원이 우주항공청의 직속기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기관들도 요, 이쪽으로 아마 이전을 해야 될 것이고, 그 외에 저희가 그 제가 연초에 서울에서 우주 포럼을 한번 다녀왔습니다.
예, 예. 네.
거기 가니까는 우주 분야에서 아직 우리나라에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겠죠.
지금 스타트업 단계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제가 직접 명함을 주고 받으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우리가 사천에 우주항공청이 생기면은 우리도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초기니까. 예. 예. 어, 그렇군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저희가 우리 투자 유치단이 있기 때문에 같이 협업을 해서 그런 스타트업 기업들부터 좀 유치를 하기 위해서 뭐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이미 진주 사천 지역에는 항공국가산업단지, 우주항공국가산업단지가 오십만 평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정도 되면은 거의 준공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자연스럽게 그런 기업들이 많이 모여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단지도 만들어야 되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주항공청 복합도시죠.
네.
예, 예. 그거, 그, 그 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느 정도는 다 윤곽을 좀 잡아놓고 계시는 겁니까?
저희, 저희가 그 이제 우주항공청 그 이제 그 본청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가 이제 예상 예, 후보지를 여덟 개 정도를 용역에서 발굴을 했고, 거기 한 네 개 정도는 저희가 과기부에 후보지를 그게 올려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네.
그래서 그거는 과기부에서 검토를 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그 과정에서 임시청사가 안정화되고 본청사가 들어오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지금이 이제 이십사 년이니까 빠르면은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예, 예, 육 년, 칠 년 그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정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육 년, 칠 년 정도에. 어. 한 이십칠 년 정도, 늦어도 이십칠 년 정도 되면은 복합도시의 그 형태라든가 어떤 규모라든가 이런 게 좀 나오겠네요.
예, 예,
그때가 되면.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올해 일월 초에 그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설 추진단도 사천시청에서 지사님 참석해 출범을 했고,
예, 예. 정부, 도, 사천시 모두 참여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출범을 했고, 그래서 거기 추진단에서, 준비단에서 앞으로의 우주항공 복합도시를 어떻게 건설을 해야 될 것인가, 기본적인 그림, 로드맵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관련해 가지고는 명실공히 우주항공 복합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정주 여건.
기왕에 말씀 주신 거니까 어떤 후속 조치가 더 필요한 건지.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사천공항 국제공항 성격, 해외 접근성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연구진들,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가 지금 남부 내려쳤던 거제로 빠져나가는데 그 지선도 어떻게 보면은 연결을 좀 해야 될 것이고, 프랑스 뚫루즈 사례를 보면은 파리에서 뚫루즈까지 떼제베가 두 시간이면 갑니다.
아, 예, 예. 어, 음,
그런 교통 인프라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지사님도 언급을 하시는데 컨벤션 기능, 컨벤션 기능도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이다.
예.
특히 또 중요한 게 교육.
음.
직원들이, 연구원들이 왔을 때 교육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포스코, 포항. 포스코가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포스코 그 관련된 뭐, 어, 특목고라든지, 그렇죠.
학교부터 시작해서 뭐, 그렇죠.
특목고, 뭐 유치원, 초등학교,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돼야 됩니다.
여러 가지가 많이 생겼죠, 같이. 네네.
실질적으로 그러면은 우주항공 복합도시가 되려고 그러면 복합적으로 사회 인프라, 교육, 문화, 뭐 의료 전체적인 게 같이 아울러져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 도에서 아주 그 치밀하게 이 내용들을 그 사천시 그리고 때로는 국토부 이렇게 협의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도 말씀 주신 게 이제 착착 진행이 되고 실제로 이제 그런 인프라가 계속 들어선다는 거는 일단 전제가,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그 대충 그 보도 내용을 보면 우주항공청 직원 수가 한 삼백여 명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 직원들 가족이 다 내려온다는 보장도 솔직히 없는 것이고요.
네.
예, 물론 다 내려온다 하더라도 그 수는 또 미미하잖아요, 사실은.
네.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교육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관련 기업이 내려와서 연구진도 내려오고 이렇게 이런 게 계속 누적이 되고 쌓이고 인구가 늘고 이제 이런 부분이 가능해야 방금 말씀하신 인프라도 같이 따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 네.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단계를 앞으로 계속 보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먼저 그런 것들을 저 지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프라를 확보한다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예, 그건 점차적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그렇게 되어야 될 사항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복합도시가 실제적으로 도시의 기능까지 할 정도의 규모를 갖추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앞으로.
네.
예, 이렇게 좀 봐지는 부분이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정부 역할뿐만 아니라 도에서도 전폭적인 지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산학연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노력도 좀 필요해 보이고요.
네.
말씀, 말씀하신 대로.
네.
이게 지금 현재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더 여쭤보고 싶어도 예, 진행 상황을 좀 봐야 <laughs> 예, 어찌 보면 좀 가닥이 좀 나, 잡힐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끝으로 방송을 통해서 요 우주항공청 관련된 예, 지금 실무를 맡고 계시는 부분이 있으니 도민들께 하시고 뭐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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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끝으로 말씀 주십시오.
예, 제가 모두에도 말씀드렸는데, 그 우선적으로 그 특별법 통과를 위해서 정말로 힘을 많이 모아주셨습니다. 도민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지사님을 대신해서 삼백삼십만 우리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저희 우주항공개청은 이제 대한민국의 우주경제 비전의 시작입니다. 시작이고, 저희는 그 도청 저희 회의실에는 뒤에 그 백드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주강국 수도 경상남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강국 수도 경상남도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류명현 경남도청 산업국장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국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자, 포커스 경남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죠. 고맙습니다.